샬롬 할렐루야. 아닙니다. 나는 이교도들이 바치는 제물에 대해 말하고 있으며 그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악령들에게 제물을 바칩니다. 나는 여러분이 악령들과 상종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악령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저를 직접 많이 공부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뭐 천국지옥 봤다는 그런 사람들 몇 명 쫓아가 봤었고, 또 직접 아주 그 공부가 아주 컸어요. 그 보살한테 직접 1대1로 사사 받은 그게 아주 기초가 단단히 잡혔어요. 그 사람한테 악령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이제 공부가 됐지요. 귀신들 어떻게 역사하며 이론적으로 알았는데 실제적으로 이게 몸에 부딪히면서 공부가 됐고요. 여러분은 그러면서 이들의 공통점이 이렇게 잡아졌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9가지가 열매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악령들에도 맺히는 열매가 있어요. 그 열매가 역시 공통적으로 나와요. 나는 여러분이 악령들과 상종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잔과 악령의 잔을 모두 마실 수 없고 주님의 식사와 악령의 식사에 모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아니면 우리가 주님이 질투하시도록 하려는 것입니까? 우리가 주님보다 강하다는 말입니까? 여러분은 모든 것이 허용되었습니다 라고 말합니까? 그럴 수 있지만 모든 것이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허용되었습니다 라고 말합니까? 그럴 수 있지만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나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지 말고 동료의 이익을 생각해야 합니다. 양심의 의문을 제기하지 말고 시장에서 파는 고기를 드십시오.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만일 믿지 않는 사람이 여러분을 식사에 초대해서 여러분이 가고 싶다면 양심의 의문을 제기하지 말고 여러분 앞에 놓인 것은 무엇이든지 드십시오. 그러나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이 고기는 제물로 바쳐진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 그것을 지적한 사람과 양심을 위해 먹지 마십시오. 그러나 나는 여러분의 양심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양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왜 내 자유가 다른 사람의 양심에 의해 결정되어야 합니까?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한다면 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에 대해 비난받는 것입니까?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그 밖에 어떤 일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하십시오. 유대인에게나 이방인에게나 하나님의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에 장애물이 되지 마십시오. 내가 모든 일에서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려 애쓰고 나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것은 그들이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11장. 내가 메시아를 본받는 것처럼 나를 본받으십시오. 나는 여러분이 내가 말한 모든 것을 기억하고 내가 전해준 방식대로 전통을 지키는 여러분을 칭찬합니다. 그러나 나는 여러분이 모든 남자의 머리는 메시아이신 것과 아내의 머리는 그녀의 남편인 것과 메시아의 머리는 하나님이신 것을 알기 원합니다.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하거나 애원하는 남자는 자기 머리를 부끄럽게 하는 것입니다. 머리를 가리지 않고 기도나 애원하는 여자는 자기 머리를 부끄럽게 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머리를 민 여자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여자가 머리를 깍 가리지 않으면 짧게 잘 잘라야 합니다. 머리를 짧게 자르거나 머리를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운 일이라면 머리를 가리십시오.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기에 머리를 가려서는 안 되며 여자는 남자의 영광입니다. 이는 남자가 여자에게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여자가 남자에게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진실로 남자가 여자를 위해 창조된 것이 아니라 여자가 남자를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여자가 머리를 가려 자신이 권위 아래에 있다는 것을 보여야 하는 이유는 천사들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과의 연합 안에서 여자는 남자와 별개가 아니고 남자도 여자와 별개가 아닙니다. 여자가 남자에게서 만들어진 것처럼 남자도 여자를 통해 태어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스스로 판단해 보십시오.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적절합니까? 남자가 긴 머리를 하면 자신에게 수치가 된다는 것을 본성이 여러분에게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머리가 긴 여자는 그것이 그녀의 외모를 돋보이게 합니다. 왜냐하면 그녀의 긴 머리는 쓰는 것을 대신하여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이것에 대해 논쟁하고 싶겠지만 이런 관습은 우리에게 없고 하나님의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에도 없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다음 교훈을 주는 데 있어 여러분을 칭찬할 수 없는 일이 있는데 그것은 여러분이 모일 때 유익보다는 해를 끼치기 때문입니다. 우선 나는 여러분이 회중으로 모일 때 파벌로 나뉜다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것이 어느 정도 사실이라고 인정합니다. 옳은 사람들이 누구인지 보여주기 위해서는 여러분 가운데 분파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함께 모여서 먹는 것은 주님의 만찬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식사할 때 각자가 알아서 먼저 먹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배고프고 어떤 사람은 이미 취해 있습니다. 여러분은 먹고 마실 집이 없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를 멸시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려는 것입니까? 내가 여러분에게 무슨 말을 해야 하겠습니까? 내가 여러분을 칭찬하겠습니까? 이것에 대해서는 여러분을 칭찬하지 않습니다. 내가 주님께 받은 것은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준 것과 같습니다. 주 예수와께서는 배신당하시던 밤에 빵을 들고 베라카 감사하다 하신 후 떼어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여라. 마찬가지로 식사 후에 잔을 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맺어진 새 언약이다. 이것을 행하여 너희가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여라. 여러분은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 빵을 먹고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합당하지 않게 주님의 빵을 먹거나 주님의 잔을 마시는 사람은 주님의 몸과 피를 모독하는 죄를 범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먼저 자신을 살피고 빵을 먹고 잔을 마셔야 합니다.
그 몸을 분별하지 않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신에 대한 판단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여러분 가운데 약하고 병든 사람이 많고 또 어떤 사람들은 죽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분별하면 판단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께 판단받을 때 징계를 받는 것은 우리가 세상과 함께 정죄를 받지 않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나의 형제 여러분, 그러므로 함께 모여 식사할 때 서로 기다려 주십시오. 만일 누군가가 배가 고프면 그는 집에서 먹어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함께 모일 때 판단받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다른 문제들은 내가 여러분에게 가서 가르칠 것입니다. 12장. 형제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 성령의 일에 관하여 계속 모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아멘. 디모데 전서 6장 11에서 14절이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의와 경건, 믿음, 사랑, 인내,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싸우는 데까지 끝나면 안 돼요. 영생을 취하라. 영생을 취해야 돼요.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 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아멘. 우리가 변함없이 성결되고자 거룩하고자 노력하면은 어제와 같이 그런 이제 있어서 하나님이 빛으로 세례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빛으로 샤워를 했다고 하셨어요. 빛으로 샤워를 했다. 그런 기회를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변함없이 하나님을 선한 싸움을 싸우면, 선한 싸움을 싸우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영생을 취해야 되는 겁니다. 어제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웠어요. 그러나 그래서 결국 뭐예요? 영생을 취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제 영생을 취할 수 있는 길을 또 하나님께서 많이 열어주셨던 것이었지요. 많은 분들이 또 겸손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셨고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서서히 여유 있게 투영 동승 시나브로 총총히 금과 옥조로 이끌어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아 물러가라 물러가라. 하늘 공중 권세 잡은 악의 영들과 그의 사자들아 물러가라 물러가라. 아버지 하나님, 천군 천사와 성령의 불담으로 지켜주옵시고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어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부활이요 생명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